느헤미야 11장 10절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루살렘 성에 거주한 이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이제 제사장들을 기록합니다. 느헤미야 11장 10절부터 14절. 제사장 중에는 요야립의 아들 여다야와 야긴이며 또 하나님의 전을 맡은 자 스라야이니 그는 hil기야의 아들이요 므술람의 손자요 사독의 증손이요 므라욧의 현손이요 아히둡의 오대손이며 또 전에서 일하는 그들의 형제니 모두 822명이요 또 아다야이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블라야의 손자요 암시의 증손이요 스가랴의 손손이요 바스훌의 오대손이요 말기야의 육대손이며 또 그 형제의 족장된 자이니 모두 242명이요 또 아마새이니 그는 아사렐의 아들이요 아흐새의 손자요 므실레못의 증손이요 임멜의 현손이며 또 그들의 형제의 큰 용사들이니 모두 128명이라. 하그돌림의 아들 삽디엘이 그들의 감독이 되었느니라. 그래서 예루살렘에 거주한 그 제사장들을 이렇게 기록하는데 요야립의 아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제 신학자들은 이것은 잘못된 기록일 수도 있다. 그래서 아들이 아니라 그냥 요야립, 여다야, 야긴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그리고 근데 성전 책임자 스라야가 나오고 또 그 다음에 아다야, 아마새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이름이 돼 있는 사람들 그 외에는 또 이제 성전에서 일하는 822명, 족장을 맡은 242명, 큰 용사들 128명, 그래서 1192명이 나옵니다. 그래서 거기 이제 특별히 이름이 있는 사람들은 중요한 일을 맡은 사람들 또는 그 중에 이제 대표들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아주 자세하게 족보를 잘 기록하고 있죠. 이런 걸 보면은 이 정말 귀한 일 사람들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머리털까지 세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그게 정확하게 동명이인이 많으니까 그러니까 같은 이름을 가진 사람들이 많죠. 그걸 정확하게 구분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그런 것을 보면 이 세상에 같은 이름을 가진 사람이 많은데 천국에서는 다 족보까지 정확하게 구분을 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머리털까지 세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각 사람 각 사람이 어떤 일을 했는지 정확하게 구분하시고 기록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는 좀 사람들이 모를 수 있어요. 모르는 게 많죠, 오히려. 그런 하나님은 전혀 조금도 모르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위한 수고는 다 귀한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예루살렘에 거주한 레위인들의 기록입니다. 느헤미야 11장 15절부터 18절.
레위 사람 중에는 스마야이니 그는 핫숩의 아들이요 아스리감의 손자요 하사바의 증손이요 분니의 현손이며 또 레위 사람의 족장 삽브대와 요사밧이니 그들은 하나님의 전 바깥 일을 맡았고 또 아삽의 증손 삽디의 손자 미가의 아들 맛다냐이니 그는 기도할 때 감사하는 말씀을 인도하는 자가 되었고 형제 중에 박부갸가 버금이 되었으며 또 여두둔의 증손 갈랄의 손자 삼무아의 아들 압단이 거룩한 성의 레위 사람은 모두 284명이었느니라. 그래서 이제 레위 사람들은 이제 스마야 또 삽브대와 요사밧, 그리고 삽브대와 요사밧은 레위 사람 이제 족장이었고 하나님의 전에 바깥 일을 맡았다. 그래서 바깥 일은 성전 이 건물을 유지하고 관리하는 그런 일을 하는 것이고 또 재정 관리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다음에 맛다냐, 이 사람 이제 아삽 계열로 기도할 때 감사 찬송을 인도하는 자이다 그랬는데 이제 현대식으로 하면 그 뭐 성가 대장 정도 되는 것이죠. 그다음에 박부갸는 이제 버금이다. 그 인도자의 버금이다. 그러니까 이제 부대장 역할을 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압다가 나오고 이 사람은 이제 찬양과 예배에 참여한 인물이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예루살렘에 거주한 레위 사람들의 총수는 284명이었다. 그래서 이게 계속 이제 일관되게 알 수 있는 것은 제사장들이 레위 사람보다 많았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원래는 이제 레위 사람들이 더 많아야 되는데 이제 이 나라가 망하고 포로 생활하면서 레위 사람들의 경우는 좀 신앙이 좀 줄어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게 돼 있고 제사장들이 더 열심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이 이름과 숫자를 이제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것은 이제 역사적 사실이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누구 이제 족보를 쭉 나오고 이름이 나오고 숫자까지 정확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고 그다음에 그 성 안에 사는 것이 실제 역사다. 이걸 증명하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이것이 그냥 뭐 소설이 아니다는 거예요. 실제로 이 역사적으로 자료가 남김으로 인해서 이것을 이제 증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근데 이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렇게 정확하게 기록하니까 2000년이 지난 지금도 이것들을 그대로 그들의 역사책으로 또 사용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아주 중요한 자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이를 자세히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고 또 이제 이런 그 한 사람들을 기록하잖아요.
이 수고한 것, 헌신한 것. 예루살렘 성에서 이 당시에는 예루살렘의 성에서 사는 것이 굉장히 불편하고 위험했었는데도 불구하고 헌신했다고 하는 것을 기록을 해서 다른 사람들한테 또 본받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은 힘들수록 좋은 것입니다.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는 게 많을수록 다른 사람들에게 또 본이 되고 상 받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서면은 다 수고한 것에 대한 상을 받게 되는데, 구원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지만 상은 주님을 위해서 일한 것으로 받는 거예요. 근데 한 일이 없다. 그러면 좀 부끄러운 일이죠. 그래서 한 일이 많아야지 좋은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이렇게 기록함으로써 이게 신앙의 정통성이 그 정통성을 이어받은 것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후손들임을 정확히 알 수 있죠. 그래서 혈통적으로 이 정통성을 인정받고 또 신앙이 거기에서부터 이어져 온 신앙이라고 하는 그 정통성을 인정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족보가 없는 사람들은 기록 안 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족보가 없는 사람들은 제사장의 일도 하지 못하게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걸 통해서 신앙의 정통성, 혈통의 정통성을 이제 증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은 이런 걸 다 머리털까지 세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정말 주님을 위해서 헌신해야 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생하면 헌신한 만큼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다고 하면서도 아무 일도 안 했다. 아니면 편하게 신앙생활을 했다. 그러면 제 기준을 볼 때는 정말 믿는 사람일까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정말 믿는 사람은 헌신하죠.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가 감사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해서 수고하는 것이죠. 수고하는 것이지 감사하고 그러면 감사하면 감사 예물이라도 드리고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 나온 그 향유를 드린 여인, 이런 사람들 보면 감사하니까 헌신하는 거죠. 그래서 이 감사한데 헌신하지 않는다. 그러면 그 신앙이 감사 안 한 거죠. 그래서 정말로 예수님을 믿는다면 이렇게 충성하게 되어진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충성한 것은 다 하나님께서 기념해 주시고 또 상을 주시는 거니까 여러분이 충성할수록 헌신할수록 여러분은 귀한, 하나님께 귀한 사람들이 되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은 정말 하나님께 헌신할 사람들이 필요한 시대죠. 예수님께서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다 이렇게 한탄하셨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은 주님께 한탄하게, 주님을 한탄하게 하는 자들이 아니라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감동을 드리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기념이 될 정도로 헌신하는 충성된 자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사오매 그 은혜 감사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진정으로 충성이 되고 또 다른 사람에게 모범이 될 정도로 충성된 자들, 헌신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